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호걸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네, 곧 십이월이네요. 그리고 토요일 주말이죠. 지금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주말, 제가 주말에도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어? 제가 진짜 주말에도 영상 찍고 진짜 이런 유튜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지금 무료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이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꼭 시청료라고 생각해 주시고, 제가 주말이랑 무료로 영상을 찍고 있다는 것도 감안해 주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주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재라든가 아니면은 뭐 소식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해요. 주말에는 다들 쉬어가니까. 심지어 지금 뭐 이티에프 뭐 이런 기관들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주말에는 뉴욕 증시가 문을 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쉬어가고 지금은 좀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맨날 투자도 일이에요. 맨날 일을 하고 주 오 일 정도 일하고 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말에는 좀 쉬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기간이라고 좀 봐주시고요. 지금 역시 저는 오늘도 비트코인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비트코인 얘기를 해드릴 건데 오늘은 좀 알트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왜 알트 얘기를 많이 하냐? 왜냐면은 아무래도 지금 여러 가지 알트 불장이 온다는 그런 증거들이 계속 보이고 있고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오늘 또 비트코인이 백 케이를 무조건 뚫는다. 저는 이거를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볼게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백 케이를 찍을 거라는 증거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영상 꼭 끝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요. 제가 맨날 좋은 정보 갖고 오잖아요. 다른 유튜버들은 알려주지 않는 뭐 해외 정보라든가 아니면은 전문적인 분석이라든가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의 계좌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코인호걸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얘기를 해드릴 건데 이제 슬슬 추수감사절이 끝나고 어, 주식시장도 지금 마감을 했죠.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 제가 어제 구십육 케이쯤에서 머물렀다고 했는데 지금 고점 구십팔 점 칠오 케이를 지금 고점으로 올라가면서 비트코인이 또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도 많이 회복이 됐는데 뭐 여러분들 뭐 시즌 끝났다고 외쳤었잖아요. 이럴 때, 이럴 때 제가 그때도 뭐 걱-, 걱정 말라고 했었죠. 그때 저점이 야 구십 케이까지 갔었네요. 한 구십에서 구십일 케이까지 갔는데 지금 구십팔 케이로 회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러니까 여러분들 포모 느끼지 말고 퍼드 같은 거 듣지 말고 제 말 들으라고 한 거예요. 지금 추수감사절 방어도 잘 해냈어요. 하락이 있었는데 이것도 방어를 잘 해내고 이렇게, 이렇게 양봉을 띄운 모습이고요. 여러분 그럼 오늘 제가 비트코인 백 케이를 뚫는다고 했잖아요. 이 백 케이를 왜 뚫는지 제가 확실한 증거랑 논리들, 지금 전쟁터가 돼가고 있는 알트 시장에 대해서 오늘도 명쾌하게 분석이랑 해석을 갖고 왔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게 다 맞고 있어가지고 예전 내용을 반복만 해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 예전 영상 보시면 뭐 추수감사절에 하락한다는 거 맞췄고요. 또 비트코인 여기서 뭐 추세 전환한다는 것도 제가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예전 영상을 좀 보시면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지금 미국을 제외한 거의 모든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면서 미국으로 모든 투자가 몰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증거로 보여드렸던 게 뭐 여러 가지 프랑스 상태가 안 좋다, 러시아 상태가 안 좋다 이런 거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예전 영상에서 보시면 지금 인도나 러시아나 아니면은 지금 여러 나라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고 있죠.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지금 여러분들 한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지금 한국 국장하면은 바보다, 유명한 말 있잖아요. 뭐 곱버스도 국장이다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많이 어디로 몰리고 있다? 미장으로 몰리고 있잖아요. 달러 사는 분들도 많죠. 그런 식으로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미국을 주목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미국에서 주도하고 지금 미국에서 지금 정책적으로 밀고 있잖아요. 트럼프 때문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미국 경제 상황이 좋은데 미국에 투자를 해가지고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도 보여드렸던 게 이때 비트코인이 얼마를 찍었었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저점 구십에서 구십일 케이를 찍었어요. 근데 이때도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티에프 거래량은 아무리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떨어져도 이렇게 떨어져도 역대급 최고급 매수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게 지금 삼월 달에 비트코인이 가격이 엄청 올랐었잖아요. 전고점 일억 걸 뚫으면서 난리가 나고 뉴스에도 나왔었는데 이때 두 배가 넘어요. 이때 두 배가 넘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게 여기서 비트코인 채굴하는 사람들, 채굴자들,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안 팔고 축적을 하고 있어요. 그냥 모으고 있어. 그 지갑들, 채굴자들도 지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갑들을 봤는데 안 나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비트코인이 나갔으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없어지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비트코인 물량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물량을 계속 모으고 있다는 소리예요. 축적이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구십팔 케이, 구십팔 케이를 찍으면서 결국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K까지의 풋 옵션이 다 없어졌어요. 여기 옵션 보시면 지금 이 파란색이 풋이고 이 초록색이 매수잖아요. 옵션 대해서 잘 모르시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콜은요 매수고요, 풋은 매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뭐 이게 롱이랑 뭐 숏이랑 거의 뭐 비슷하게 보시면 되는데요. 다르긴 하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을 때 여기 구십육 케이까지, 구십육 케이까지의 모든 파란색이 없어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청록색은 매수거든요. 근데 지금 구십팔 케이, 구십팔 케이까지 지금 풋옵션이 전부 다 없-, 없어지면서 지금 이게 더 넓어진 거예요. 이 빨간색 선이 이렇게 구십팔 케이까지 포함이 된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 십 케이, 여기 십 케이 이상에는 몇-, 옵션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풋 옵션이. 그러니까 구십팔 퍼센트가 지금 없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럼 위에 이 천장이 없어졌으니까 더 가벼워졌겠죠? 이런 식으로 천장도 엄청나게 가벼워진 상태인데 지금 미국의 거시경제 상태가 너무 좋아요. 미국 거시경제 상태가 더더욱 더 미국으로 투자가 몰리고 비트코인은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할 것이고, 비트코인의 앞날을 막을 게 이제 없습니다. 비트코인 앞날을 막을 게 더 이상 뭐 막 규제라든가 뭐 소송이라든가 퍼드나 아니면 포모라든가 이런 게 다 없다 이거죠. 지금 지금 좋은 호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날을 막을 게 없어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근데 지금 미국이 전 세계 지금 모든 증권이고 뭐고 미국 시장이 지금 전 세계 모든 자본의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인들이 자는 시간에만 매매가 이루어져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 언제냐, 이게 지금 구십팔 케이 찍을 때 갑자기 올라가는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서 이거 지금 시간 보시면 이게 한국 시간이거든요. 거의 열두 시, 거의 새벽, 새벽에 지금 거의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여기서 최고점 구십팔 점 육 케이를 찍었지만 지금 한국인들이 일어나는 이런 시간대 열 시에 일어난다고 쳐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구십육 케이, 구십육 케이로 지금 현재 가격까지 생각을 하면 구십팔 점 육 케이에서 지금 얼마로 내려왔냐, 구십육 점 오 케이로 내려왔어요. 이게 왜 그러냐, 주말에는 투자가 아무래도 적어지고 옛날하고 다르게 이런 식으로 코인 매매가 거의 미국 시간에만 이루어져요. 미국인들에 맞춰가지고. 하지만 전 영상을 매일 점심 저녁 사이에 찍잖아요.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열한 시 이십삼 분이에요. 제가 맨날 영상을 점심이랑 저녁 사이에 찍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미국인들이 투자하는 시간 정보를 제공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도 솔직히 새벽에 주무시니까 퇴근하고 주무시잖아요. 주무시니까 아무래도 미국인들이 투자하는 시간에 정보를 제공해드리기가 저도 어렵다. 저도 한국인이고 한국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십사 시간 내내 영상을 찍을 순 없잖아요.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하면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젯밤에도 이게 오후 열한 시 삼 분에 올렸던 거거든요. 이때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비트코인 반등 시그널을 드렸어요. 지금 뭐 읽어보시면 뭐 너무 길게 써가지고 안 읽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유튜버들은 그냥 뭐, 아, 백 케이 찍어요. 지금 봐서는 뭐 거래량이 높고요. 지금 추세선이 어떻고요. 지금 뭐, 뭐 어떻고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한, 저는 이렇게 모든 이런 차트까지 들고 와가지고 모든 증거, 모든 증거와 논리를 토대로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게 비트코인 단타는 구십팔 케이의 매도 후에 조정 후 다시 매집. 그리고 알트코인도 추천을 드렸어요. 알트코인. 또 전 smart contract 계열을 지금 추천드렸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시시각각 제 인사이트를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무지성으로 시그널 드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 여러분도 제 텔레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짧은 시간을 투자하셔서 정보를 받아갈 수 있다는 그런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게 그래서 제가 만든 코인 호걸의 무림맹입니다. 뭐 말은 거창하지만 사실 제가 코인 호걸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제 무림맹을 만든 건데요. 이게 뭐 말은 거창하지만 이게 그냥 텔레그램 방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간단하게 호걸, 호걸이라고 그냥 두 글자, 호걸이라고 제 번호로 호걸 두 글자 보내주시면 그러면 지금 텔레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방금 보여드렸던 비트코인처럼 매일 시황, 비트랑 이더 방향성 위주로 제가 맨날 시황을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 관심 종목 브리핑, 보통 alt 위주입니다. alt. 제 관심 종목 브리핑도 제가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강의 영상 제가 올리면 안 보잖아요. 내가 맨날 그래가지고 영상에서 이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법 같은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안 보시니까 계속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하는 건데, 그런 투자 교육 자료 이런 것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당연히 이 매일 시황이랑 겹치는 부분입니다. 사실 매수랑 매도 대응 방안 추천드리고요. 이거랑도 사실 겹쳐요. 알트코인 같은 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물렸으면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 이런 대응 방안이나 언제 사고 팔아야 되는지 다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작권 때문에 못 올리는 영상이나 이런 게 많다고 했잖아요. 기사들도 그렇고 제가 이거 전부 다 전부 다 제가 한국어 번역으로 제가 직접 번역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무래도 출근해야 되고 퇴근해야 되고 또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영상 이십사 시간 내내 못 찍는 건 당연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짧은 시간만 투자하셔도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받아가실 수 있는 게 저희 방입니다. 이게 말씀드린 비트 이더 이제 그 시황이고요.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풀 버전으로 보여드리지 못했던 고래들이 어떻게 코인 시장을 주무르고 있는지 한글 자막까지 제가 직접 따라서 제가 직접 따라가지고 영상을 이렇게 풀 버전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제가 이제 이번 대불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는지 제가 매매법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찍었을 때가 벌써 이 주 전이에요. 이 주 전. 이거 세이 추천해드렸던 게 이 주 전인데 이때 제가 칠백 원에 추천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보다 더 잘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구독자분께서 또 이렇게 수익 보고 있다고 저한테 인증을 해주셨고, 그리고 제가 여기 코인 트렌드를 매번 말씀드리는데 이때 이렇게 코인 트렌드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도 제가 전형적인 알트 자산의 순환 현상으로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 섹터를 제가 지금 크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십일월 이십오일 날 올렸던 글인데요. 십일월 이십오일 날 기준으로 제가 골렘 오백삼십 원대에 진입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 골렘 사신 분 보시면 야, 오백삼십팔 원. 제가 말씀드린 것보단 좀 더 높게 들어갔지만 그래도 수익률 육십오 퍼센트 보고 있는 모습. 이런 식으로 제 추천 종목들 수익 인증까지 해주시니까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니까 저도 아무래도 의욕이 생기고 저도 영상 더 찍을 힘이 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코인호걸의 무림맹 어떻게 들어오냐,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이렇게 호걸, 간단하게 호걸이라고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걸 다 무료로 제공해드려요. 무료로. 근데 유료, 유료 리딩방 이런 건 불법이니까요. 이런 거는 신고해 주시고요. 저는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신청한다고요? 여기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제 번호로 간단하게 호걸, 호걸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 텔레그램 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추수감사절 때도 엄청나게 하락세를 방어했고 지금 올라가는 게 당연해요. 지금 올라가는 게 당연한데 더 말해봤자 입만 아픕니다. 제가 텔레방에도 어제 올린 그 내용 이 영상에서 잠시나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지금 현재 비트코인 불장에서는 고래, 고래 가격이 지금 이 까만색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고요. 이 노란색을 보시면 아시겠는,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고래의 매수랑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관관계에 있어요. 상관관계. 제가 어제 채권대에서 설명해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이 원래 채권이랑 좀 연결이 돼 있었다고.
근데 지금은 고래 매수랑 이렇게 고래 매수와 비트 가격이 지금 상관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 차트를 보시면 이때 비트코인이 이쯤이죠. 이쯤에 구십에서 구십일 케이를 찍으면서 지금 최근 엄청난 하락세에서 저점을 보였습니다. 이때 고래들이 얼마를 샀냐? 이때 고래들이 십오억 달러를 매수했습니다. 십오억 달러를 매수했고요. 적은 물량, 적은 물량에서 높은 거래량, 높은 거래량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코인 거래소 거래만이 아니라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런 이티에프 거래량, 이런 이티에프 거래량도 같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크립토퀀트 비트코인 거래소 보유량, 모든 거래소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까만색이 비트코인 가격이고 이 파란색이 거래소 보유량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수요와 공급 때문에 수요는 넘쳐나는데 물량은 적다 보니까 지금 현재 거래량은, 거래소 보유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어제의 저점이 오늘의 고점인 것처럼 지금 거래소의 보유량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뭐냐? 수요와 공급 다 아시잖아요. 수요와 공급. 내가 수요가 높아. 근데 공급이 적어. 그럼 뭐예요? 가격이 결국에 올라가죠. 이게 당연한 건데, 이게 정말 당연한 건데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점에서 지금 고래 매수가 얼마라고 했어요? 제가 약 십오억 달러라고 했잖아요. 이건 무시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에요. 근데 반면에 개미 거래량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와 같이 중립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때 어디 보자. 이천십칠 년 불장 때 비트코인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고 여기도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불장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비트코인이 빛났었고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이죠. 이때는 조금 셌어요. 조금 셌는데 그래도 예전 불장에 비해서는 핑크색이죠. 여기는 빨간색인데 여기도 빨간색이고 여긴 핑크색. 개미의 매수가 엄청 적어졌어요. 심지어 지금 불장을 보시면 개미 매수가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기관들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을 올리고 있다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고 이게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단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구십팔 케이, 구십팔 케이를 찍고 백 케이에 다다르지는 못하고 다시 내려올 것이라고 제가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정확하게 내려왔고요. 백 케이는 아무래도 심리적 지지선이기 때문에 저번에 심리적 지지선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백 케이, 이 백 케이는 심리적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백 케이를 뚫어내는 순간 알트 불장, 알트 불장이 올 거예요. 알트 불장이 올 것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폭등도 같이 딸려오면서 저희가 모두, 모두 바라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미칠 듯한 불장, 이 불장이 시작될 거다 이 말씀입니다. 하지만 개미들의 지금 비트코인 매수가 적죠. 그건 뭐냐, 개미들은 지금 alt를 선호한다. 그러니까 alt 불장을 얘기합니다. 개미들은 아무래도 큰 수익을 위해서 비트보다는 alt를 구매하는 여-, 경향이 아무래도 있죠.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비트코인 일주일이랑 하루만 비교해보셔도 그냥 이 alt가 압도적이에요. 그냥 수익률은. 리플은 지금 미쳐 날뛰고 있고요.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소송 끝났잖아요. 리플도 미쳐 날뛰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거 뭐 예전에도 계속 alt 사라고 alt 사라고 alt 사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알트코인 매수를 적극 추천드리고 있고요. 아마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최근에 엄청 많이 올랐는데 때문에 지금 기관의 알트코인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비트와이즈에서 다양한 알트코인 이티피랑 이티에프를 신청 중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이티에프만 보더라도 지금 비트코인이랑 그리고 이더리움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은 여기에밖에 투자를 못합니다. 아니면 미국의 규제가 아직도 있기 때문에 에스에이비 백이십일 법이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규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기관들이나 은행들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이티에프로 살 수 있는 이런 코인들 제외하고는 좀 들어가기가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와이즈에서 알트코인 불장을 대비해가지고 엄청난 고래들의 매수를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이런 alt 이티피랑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 이 차트를 보시면 이더의 가격 상승, 이더리움 가격 상승은 지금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 이게 open interest예요. Open interest. 보통 이거를 오아이라고 하는데 경제학에서 이게 미결제 약정입니다. 미결제 약정. 또 이런 지속적인 플러스 펀딩 금리의 조합, 미결제 약정과 지속적인 플러스 펀딩 금리의 조합은 시장 참여를 증가시키죠. 그리고 이는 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피드백 루프를 만듭니다. 그렇게 지금 이더리움 가격이 원래는 오아이보다 높았어요. 지금 보시면 오아이가 지금 이더리움 가격보다 높죠? 이더리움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이더리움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이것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더리움 차트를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최근 상승 추세에서 꾸준히 지지해온 임계 수준인 네 시간 차트에서 보시면 반등한 거 보이세요? 반등. 여기도 반등했죠? 갑자기 추세선이 위를 향하는 모습으로 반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오십 주기 지수 이동 평균이 아무래도 제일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엄청난 곡선을 그리며 반등을 했을 때 이더리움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요. 지금 현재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현재 볼 수 있는 게 이더리움은 고정적인 그런 차트도 여러 차트가 있잖아요. 차트 중에서도 그 강세 지속 구조라는 차트가 있어요. 이 차트 중에서도 지금 우리는 여기 어디냐? Cup and handle 패턴의 돌파 단계에 진입을 했다. 이거를 다시 그려드리면요. 지금 이 패턴이 몇 주에 걸쳐서 형성된 거고 하루아침 그냥 단기 차트가 아닌데요. 이게 여기까지가 컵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핸들이죠. 뭐 이런 식으로 핸들이 돼 있는 건데 이게 지금 그 찻잔 같잖아요. 찻잔. 가격이 여기 얼마에서 갑자기 올라갔냐? 여기 삼천사백사십 달러쯤에서 갑자기 급등하면서 돌파가 일어났다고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cup and handle breakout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 차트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보통 이게 뭐냐면 이 컵 높이에요. 컵 깊이. 이게 선을 이렇게 긋는 게 아니고요. 컵이다 보니까 이렇게 곡선을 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피보나치를 갖다 놔보면 지금 이게 피보나치고요. 여기를 이제 돌파가 일어난 이 구간에다가 딱 갖다 놓으면 이더리움은 프로가 더 오를 수 있다. 이더리움은 삼천구백을 무조건 뚫어낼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제가 말씀드리는 십이월.
이 십이월에는 이더리움 가격이 십 퍼센트 이상 더 상승을 해가지고 삼천구백을 뚫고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게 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이거 이 주 전에 올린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에이아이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 alt 불장이 십일월쯤에 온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저의 분석을 또 보여드렸어요. 제 분석으로 여기 이 인간 분석 했을 때 뭐였냐? alt 불장은 지금 십이월 삼일 날 그때 일어날 거라고 제가 예측을 해드렸었습니다. 알트코인 인덱스로 보면은 알트코인 시즌 칠십오 점에 시작을 하잖아요. 지금 현재 육십칠 점에 다다랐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제가 말씀드린 십이월 삼일, 십이월 삼일에 알트코인 불장이 올 거라는 제 분석이 맞았다는 또 의미죠. 이건 또 지켜봐야지 알 것 같은데 저는 뭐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제가 팔십 퍼센트 맞았다고 지금 확신을 하고 있어요. 저의 분석이. 어쨌거나 여러분 다시 이더리움 가격으로 돌아와서 지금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이더리움 생태계랑 그런 전망에 대한 광범위한 신뢰를 지금 반영해가지고 불장을 더욱 뒷받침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alt 불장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그 증거로 업비트에서도 이더리움 name service가 지금 엄청난 가격 상승을 동반했잖아요. 밈코인이 뜨면서 솔라나 생태계가 뜨고 솔라나가 떴던 것처럼 이더리움의 영향으로 이알씨 이십 마켓 전반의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네 시간 전 기사인데요. 이 기사를 읽어보시면 뭐 Ethereum volumes seventy percent will they eclipse Solana, 이걸 보시면 솔라나가 아무래도 이 솔라나가 계속 언급이 되는 이유가 솔라나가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빨라요. 솔라나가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수수료가 적어요. 수수료. 그래가지고 솔라나가 최근에 많이 올랐던 건데 밈코인이 솔라나로 만들어지죠. 어, 왜냐, 엔에프티 하나 만드는데도 그렇고 밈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으로 밈코인을 만든다고 쳐봐요. 오 달러가 들어요. 근데 솔라나로 밈코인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막 오 센트 들고 이래요. 오 센트. 그러다 보니까 솔라나로 몰렸던 건데 여러분, 근데 아무리 코인에서 뭐 기술력이고 뭐고 말을 해도 결국엔 인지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더리움은 뭔가요? 이더리움은 그냥 alt 대장이에요. alt 대장. alt 대장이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이 다시 오르는 것이고, 그 이번 alt 사이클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결국에 트렌드를 따라갑니다. 트렌드를. 지금 이더리움이 뜨니까 이알씨 이십이 뜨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트렌드를 보시면 밈코인이 떴어요. 근데 밈코인 다음에 뭐가 떴었냐? 알더블유에이랑 그리고 에이아이가 떴었죠. 이게 지금 어디로 옮겼냐? 이더리움으로 옮겼다는 거예요. 이더리움으로 smart contract랑 이알씨 이십이랑 레이어 투랑 여기로 옮겼어요. 지금 돈이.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번 알트코인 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한 자금순환, alt끼리의 자금순환인데요. 밈코인에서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로 옮길 때가 이게 언제냐? 이때 한 번이었어요. 이렇게 꺾일 때 보이죠? 꺾일 때 한 번씩 옮기거든요. 여기서 사십구에서 사십육으로, 사십구에서 사십육으로 옮기고, 여기서도 지금 현재 한번 꺾였다가 올라가는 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추세가 한번 꺾일 때마다 자금이 이동하는 게 지금 똑같습니다. 시간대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가 십일월 이십삼일이에요. 이때 제가 뭐라고 했죠? 십일월 이십삼일. 이십삼일 이때 뭐가 일어났다고요? 밈에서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로 옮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증거를 지금 업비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도지코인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일. 자, 보시면 이게 이십삼일이잖아요. 보이세요? 도지코인 갑자기 내려간 거. 근데 이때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 코인, 그 중에서 에이아이 코인을 보겠습니다. 자, 이때부터가 골렘 이십삼일인데요. 갑자기 폭등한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밈에서 지금 에이아이랑 알더블유에이로 자금이 옮겨갔었어요. 어? 여기 알트코인 인덱스 다시 보시면 제가 여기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때 한번 꺾였죠. 이때는 뭐라고 했었죠? 이때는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에서 이더로 옮겨갔다고 했어요, 가격이. 그럼 그걸 지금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날짜 보시면 날짜가 이십칠일이랑 이십팔일 골렘이죠? 이십칠일 보겠습니다. 떡락한 거 보이세요? 하루 안에? 떡락했죠? 근데 제가 이십칠일, 이십팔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놀랍게도 이십칠일에 이더리움 name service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자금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코인 트렌드별로 사라는 거였어요. 트렌드별로. 제가 뭐 말씀드렸어요? 밈 얘기해드렸고, 레이어 원 얘기해드렸고, 알더블유에이 얘기해드렸고, 에이아이 얘기해드렸고, DeFi 얘기해드렸고, 그리고 또 뭐 드렸죠? 엔에프티랑 DeFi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밈은 끝났고요. 레이어 원 끝났고, 알더블유에이 끝났고, 에이아이 끝났고, 지금 여기 레이어 원에서도 솔라나에서 이더리움으로 지금 옮겨간 이런 트렌드, 이런 트렌드를 설명해드렸으니까 제가 여기 막 분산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분산 투자를 하라고, 따로따로 하라고. 근데 나는 코인 진짜 하나 사고 싶다. 나는 무슨 코인을 근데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지금 보면은 막 올라가는 것도 있고, 어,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는데 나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 지금 알트코인 시장은 두더지 게임이에요. 두더지 게임. 어떤 게 올라가고 어떤 게 내려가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트렌드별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업비트 보여드리는 게 전일 대비로 눌러보면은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떡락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 두더지 게임에서 오를 제가 이미 분석을 끝마친 제 히든코인, 제 히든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히든코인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가, 아니 여러분 저번에 불장 때도 그렇고 이번 불장 때도 그러실 거예요. 어? 이렇게 뭐냐, 내가 이렇게 사면은 떨어져가지고 손실 매도했는데 내가 파니까 갑자기 올라가. 그래가지고 포모 느끼고 그러시잖아요. 지금 장은 지금 이거 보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분위기가 펼쳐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더리움만 사도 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먹고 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겨우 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잡다한 코인 다 제껴두고 제 히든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코인, 이 히든 코인 하나 매집하세요. 알트코인. 자, 비중 진하게 넣어서 열 배 먹을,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세력이 지금 막 이렇게 위아래로 돈을 써가면서 지금 흔드는, 그러면서 매집을 한 코인이고요. 중간중간에 이런 데 보시면 엄청난 거래량이 보이실 거예요. 엄청난 매집의 흔적이 보여지고 있는 건데, 최근에 대시세전에 나오는 대량 거래량 동반 추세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여기 보시면 엄청난 거래량 보이시죠? 이게 지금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차트예요. 이런 차트. 이것도 지금 박스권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데도 도중에 보면은 이런 거 엄청나게 높은 건데 작게 보니까 그런 건데, 이건 크게 봐가지고 그런 건데요. 지금 보시면 갑자기 이렇게 저점에서 양봉을 띄우면서 이 추세 돌파가 일어났어요. 추세 돌파가. 이게 뭐냐? 이것은 세력이 가격을 올리겠다는, 추세를 잡아먹겠다는 강력한 세력의 의지예요. 이거는. 우리는 언제나 세력이 올리는 시점을 생각해야 돼요. 이거 삼 년 동안, 이거 삼 년 동안 이거 박스권 행보를 했다고 했잖아요. 드디어 알트 불장이 오면서 이런 타이밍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삼 년 동안 들고 계시지 마시고 타이밍 왔을 때 대시세 코인 지금부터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소액으로 들어가셔도 소액으로 들어가셔도 충분히 일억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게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이고요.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남겨주신 저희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 코인, 이 해당 코인을 제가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코인 이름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요. 당연하겠지만 제가 매번 설명을 해드리듯이 매수 타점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제가 매도 타점도 추천을 드리고, 핵심 재료까지, 코인이 왜 오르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핵심 재료까지 네 가지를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코인도 지금 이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잡기 힘들어요. 여러분 비트코인 올라갔다고 못 사는 것처럼 얼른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기 아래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번 대불장에서 포모 느끼지 마시고 코인호가 동행하는 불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셔야죠. 돈 많이 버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상 코인호걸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